세종시 신도시의 새로운 금강 횡단교량이 들어섭니다. 국회 세종의사당과 금강 남측 생활권을 연결하는 교량으로 교통 혼잡 해소와 도시 발전에 큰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구체적인 위치와 건설 계획을 김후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예정부지와 금강 남측을 잇는 햇무리교입니다. 도시가 성장하고 인구가 늘면서 출퇴근 시간대 심각한 정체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까지 들어설 경우 교통량이 최대 두 배까지 늘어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강을 횡단하는 교량의 추가 신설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고, 행복청은 사전 타당성 조사를 거쳐 최근 신설 위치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신설 교량은 햇무리교와 금강보행교 이응다리 사이에 건설됩니다. 금강 북측의 수목원로와 남측의 국책연구원 일 호를 잇는 길이 칠백십삼 미터, 왕복 사 차로로 계획 중입니다. 또 원활한 차량 흐름을 위해 신설 교량과 이어지는 국책연구원 일 호는 현재 이 차로에서 사 차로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대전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소담로와 연결되도록 하는 방안도 검토됐지만 통학로 안정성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위치를 선정했다고 행복청은 전했습니다.
증가된 교통량에 따른 통학 어린이 안전이 저하될 수 있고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도 교통량 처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점을 고려하여 현재의 대안으로 결정하였습니다.
교량이 완공되면 국회 세종의사당 일대 교통량이 분산되고 출퇴근 시간대 혼잡이 크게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행복청은 기능뿐 아니라 도시 경관까지 고려해 새로 신설되는 교량이 행정수도 세종의 위상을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건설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신설 교량은 올해 주민 설명회와 환경 영향평가 등을 거쳐 내년 상반기 건설 계획에 반영하고 이천삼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후순입니다.